안녕하십니까, 알리미 황희두입니다. 영상 시작에 앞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미리 부탁드립니다. 마이크를 잡고 내곡동 주택계획 발표를 직접 했던 오세훈 씨의 거짓말이 계속해서 탄로가 나서 민주당에서 강하게 대응하고 있다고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그런데 어젯밤에 KBS 보도를 통해 오세훈 씨의 큰 처남이 측량 때문에 못 갔다던 대학원 행사에 처음부터 참석한 듯한 내용이 보도가 됐는데요. 당시 큰 처남이 행사에 있지 않았고 저녁 감사패 수여식만 참석해서 사진을 찍은 것이라고 주장했는데요. KBS는 수료식 참석자들을 수소문해 당시 사진에 수십 장을 입수했다는 겁니다. 1시 반부터 시작된 수료식은 팀별 과제 발표, 평가, 수료증 수여, 감사패 전달 순서로 진행이 됐다고 하고요. 보시다시피 이런 사진이 대놓고 드러난 겁니다. KBS를 통해 제대로 보도가 됐는데요. 과제에 대한 총평을 하는 모습도 보이고 수료증 수여가 시작되기 직전으로 추정된 사진도 있고 가슴에 꽃을 달기 전인데 행사가 시작되자 다른 사람들은 모두 꽃을 달고 여러모를 봤을 때 오세훈 씨의 처남 송 교수는 시작부터 끝까지 행사에 참석했다는 게 취재팀의 분석입니다. 한마디로 오세훈 씨의 어설픈 거짓말이 또 제대로 수면 위로 올라온 셈이죠. 이에 네티즌들은 민주당이었으면 전 언론이 온갖 비판 비난을 했을 텐데 지금은 KBS랑 MBC 빼고는 전부 침묵하나? 이런 주장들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것이고요. 도대체 이따위 사기꾼을 시장 후보로 내세우는 당은 제정신이냐? 아무리 이명박근혜, 독재자, 전두환 박정희 후배들이라 해도 정도가 있지. 작작해라. 오세훈은 언제까지 거짓말할 건가? 거짓말 입에 달고 사는 사람은 시장 자격 없다. 이런 비판의 목소리들이 이어지고 있고요. 내곡동 땅에 대해서 계속해서 거짓말을 하고 있어서 지금 KBS와 MBC가 열심히 보도하고 있지 않습니까? 분명히 그 존재를 몰랐다고 하더니 갑자기 수용되는지 몰랐다 그러더니 또 현장에 안 갔다더니 자기 마음에 없었다 그러더니 의식이 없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의식이 없으면 그 땅의 존재가 없고 본인 그 가족들이 36억 5천만 원 이익 본 거가 없는 겁니까? 아예 그냥 오세훈이란 존재 자체가 의식이 없으면 이 세상에 오세훈이란 사람이 없는 거냐고요. 이걸 한겨레에서도 받아서 보도를 하고 있는데요. 측량 현장 있었다더니 대학원 행사 사진에 있네. 굉장히 중요한 보도가 이어진 건데 오늘 오전 김어준의 뉴스공장에서 완전히 종결을 찍었습니다. 오세훈이 내곡동 생태탕집에 왔다는 그 사장님과 아드님의 인터뷰가 나온 건데요.
오세훈 씨는 셀프 보상 의혹 대상이 되고 있는 내곡동 땅 측량과 관련해서 본인은 현장에 간 적이 없다 라고 주장하고 있는데, 경작인, 측량 팀장 이런 분들이 나와서 생생하게 증언하지 않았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르쇠 하고 있는 게 오세훈 씨인데, 그러고 나서 나왔던 얘기가 생태탕을 먹었다고 주장했던 거죠. 당시 안고을 식당을 운영했던 사장님과 아드님을 직접 스튜디오에 모신 겁니다. 보시다시피 이렇게 구체적인 날짜를 기억하고 있기도 한데요. 이렇게 경작인이 2005년 6월 측량이 있었던 날 오세훈 후보 장인 그리고 오세훈 씨와 함께 안고을 식당에서 생태탕을 먹었다고 주장하고 있는데 그 날을 기억하십니까? 라고 김어준 총수가 묻자 "네, 오셨어요. 기억해요." 라고 대답을 합니다. 잘생겨서 눈에 띈다는 확신에 찬 답변을 하는데요. 당시 주방에 있을 때 와서 오세훈 의원님을 모시고 왔다고 주장하기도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잘 좀 부탁하고 맛있는 것 좀 해달라 이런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물론 당시 의원은 아니었습니다만 아무튼 하얀 면바지를 입고 신발이 캐주얼 로퍼 페라가모를 신고 있었다는 겁니다. 당시 사장님과 아드님은 생생하게 기억을 하고 있다고 증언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특히 당시에 보안 문제 때문이라든가 그린벨트로 오랫동안 묶여 있었는데 그게 갑자기 풀려서 갑자기 아파트가 고층으로 올라가서 당황스러웠다 라고 김어준 총수가 묻자, 그렇죠. MB 그 전에 서울시장에서 준비를 많이 해놨다는 그런 얘기들이 많이 떠돌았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건 오세훈은 그 전후로 온 적은 없고 딱 한 번 기억이 나서 정확하게 기억을 하고 있다는 거고요. 개인적인 생각이라며 땅 보상 문제가 있다 보니까 아마 그러지 않았을까? 그 이유밖에는 설명할 길이 없다는 거죠. 그리고 인터뷰를 안 해도 되는데 응한 이유를 여쭤봐도 될까요? 라고 김어준 총수가 묻자 왔으면 왔다고 말을 하지 그렇게 높은 사람이 왜 거짓말하나 싶어서 직접 이렇게 증언을 한다는 겁니다. 주변에서 만류도 있었지만 방송 토론회 이런 걸 보면서 인간으로서 잘못도 할 수 있고 잘못은 반성하면 되는데 이런 것까지 거짓말하면서 지도자로 된다는 건 문제가 있다. 이건 아니다 싶어서 용기를 내서 직접 이렇게 나와서 증언을 했다는 겁니다. 굉장히 중요한 거죠. 이러니까 오세훈 씨와 국민의힘 쪽에서는 김어준의 뉴스공장을 어떻게든 없애려고 발악을 하는 겁니다. 오세훈 씨, 당신은 김어준 총수 못 이깁니다. 생태탕 사장님과 아드님이 출연한 것도 정치적인 겁니까? 오세훈 씨는 분명 이런 주장을 했습니다. 이 땅을 가지고 경제적 이익을 보는 행태의 행동을 했다면 후보직 사퇴뿐만 아니라 영원히 정계에서 떠난다고 했고요. 증언이 나오면 반드시 책임을 진다고 했는데 생태탕을 와서 먹었다는 걸 본 사람이 있는데 뭐라 그럴까요? 경작인들을 그렇게 싸잡아서 비난하고 차별하는 발언을 하더니 생태탕 사장님과 아드님한테도 뭐라고 할 건가요? 무슨 설명이 더 필요합니까 여기서? 그리고 용산 참사에 대해서 망언을 한 게 제대로 역풍을 맞고 있는 상황이기도 하죠. 저런 사람이 다시 서울시장을 한다고요? 저 뻔뻔한 낯짝 좀 이제 그만 봅시다.
심지어 박영선 후보를 향해서 비난을 퍼붓기도 했는데요. 젊은 층 분노에 버스 요금 깎아준다는 박영선 용서 안 된다, 이런 얘긴데요. 최근 오세훈 씨는 박영선 후보가 젊은 층으로부터 지지율이 떨어지니까 난데없이 버스, 지하철 요금을 40% 깎아준다고 하며 맹 비난을 퍼부었습니다. 청년들에게 겨우 교통비 깎아줄 테니 찍어달라고 하는 저급한 제안, 이런 후보를 용서해야 되겠는가 라고 주장했다고 하는데, 겨우 교통비요? 저급한 제안이요? 뭐가 문제인지 전혀 모르고 있는 겁니다. 저 사람은. 옛날에 청년들 개발도상국에서 좀 살아봐야 된다, 이런 얘기를 대놓고 했던 게 오세훈 씨고요. 세상 만만하죠? 배는 거 없죠? 이렇게 장애인 정책에 대해서 촬영을 하고 나더니 요구안은 다시 가져가라 그러고, 그냥 진짜 이 사람은 개념 자체가 없는 것 같습니다. 오죽하면 이런 사진이 커뮤니티를 통해 빠르게 확산되겠습니까? 눈높이를 맞추고 진정성 있게 다가가는 사람과 저렇게 위에서 아래로 내리 깔아보는 사람. 오늘 저녁 8시 반에 이 민주진영 유튜버들과 긴급 토론회가 열린다고도 합니다. 많은 시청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오세훈 씨의 절친 전광훈, 오세훈이 서울시장 되면 전광훈이 다시 서울시를 여기저기 활개치고 다닐 게 뻔할 뻔짜입니다. 우리 시민들이 바보도 아니고 어설프게 합리적 보수인 척하는 오세훈 씨의 실체가 다 탄로난 마당에, 그리고 거짓말이 거짓말 계속해서 낳고 있고, 심지어 사퇴하고 정계 은퇴하겠다는 말까지 했던 사람을 대놓고 거짓말하는 걸 지켜보고 있는데도 그냥 속아 넘어간다면 앞으로 오세훈 씨가 도대체 뭘 진심을 다해서 할까요? 계속 말씀드리지만 오늘 내일 사전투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서울 박영선, 부산 김영춘, 이 두 분이 서울과 부산의 미래를 위해서 열일할 수 있도록 주위에 많은 투표 참여 독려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내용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정말 큰 힘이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내용도 주위에 널리 공유 부탁드립니다.